초저녁에 일찍 들어왔기 때문에 마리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다시 올라온다. 끌었다, 끌었다. 이야, 뭐야. 오우, 씨알이 좀 된다. 오우, 아이고, 아이고. 부들에 붙이면은 둔덕이 있네요. 이제 안안한 가을입니다. 어, 낚시하기 좋은 어, 그런 시기가 돌아왔습니다. 어, 조금 더 추우면은 아마 고기들이 어, 수초 안쪽으로 붙겠지만은 아직은 수초 안쪽보다는 수초 언저리나 말풀지대를 공략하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아서 오늘은 부들 언저리와 아, 말풀대를 한번 공략해서 밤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어, 여러 종이 있는데도 지금 불구하고 지금 최근에 물색이 굉장히 좋아져서 붕어 소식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달려왔는데 과연 붕어가 보여줄지. 하, 요즘 참 붕어 잡기 힘든, 힘드는데 시기적으로 붕어가 잘 나온 시기인데 지금 천미끼를 지렁이를 넣었는데 블루길이 안 건들고 있습니다. 아마 지렁이로 블루길이 안 건들면 지렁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이제 골짜리마다 좀 특성이 있는 곳이 많습니다. 골짜리가 많으면은 골짜리마다 아, 큰 씨알, 어떤 골은 큰 씨알이 붙고 어떤 골은 어, 잔씨알만 붙은 그런 골이 있는데, 이 골은 다른 골보다는 아, 큰 사이즈들만 아, 붙는다는 그런 통계적인 기록이 있기 때문에 부두를 아, 시작하는 경계 지점에 일단 찌를 세웠기 때문에 막 입질 들어오면 초저녁, 초저녁에 부들 안쪽보다는 빨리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수심은 오른쪽이 좀, 그래도 오른쪽이 좀 명탕 쪽이 수심이 깊습니다. 메다 사오십까지 나오는데 부들 쪽은 역시 약간 턱이 지면서 수심이 좀 낮습니다. 사 번부터 어, 좀 완만하게 툭 떨어지는 그런 수심입니다. 예, 대편성이 어, 아마 낚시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합니다. 포인트도 그렇고 어, 대편성도 그렇고 어, 일단 대편성을 뭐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좌측의 어, 부들 쪽에 어, 사공, 사사, 오공, 어, 좌측 부들 쪽이 일 미터 조금 넘고 우측이 미터 오륙십 정도 나오는 수심인데, 가장 긴 데가 오이대, 가장 짧은 데가 아, 삼육대, 조금 멀리 어, 말풀 지대 위주로 줬고 좌측은 부들에다 붙여놨는데 세 대는 부들에다 붙여놨습니다. 일단 대편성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일단 미끼가 될 것입니다. 어, 그 저수지의 형태에 따라서 가장 잘 먹는 미끼를 빨리 찾아야 되고, 또, 어, 입질 시간대와 입질 형태를, 어, 빨리 찾아야 되는데, 이건 어둠이 내리면서 이제 케미가 들어오면서 입질이 시작된다는, 어, 그런 정보고, 일단 입질 형태도 깔끔하게, 어, 잘 밀어 올린다는, 어, 그런 정보라, 일단 붕어가 입질해서 찌만 올려준다면은 오늘은 밤, 밤낚시가, 어, 즐겁게 시작될 것 같습니다.
오, 뭐냐? 뭐 조그만 게 막 찌냐, 옆으로. 낚싯대를 하나 넘어? 어, 야, 간신히 월척되겠네. 야, 야, 간신히 월척되겠어. 지금 딱 캠이 들어오고 지렁이를 지금 세 대를 넣었는데 딱 사 번 대 지렁이 지금 한 마리 딱 나오는데 딱 거의 삼십일, 이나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지렁이에 잡고기가 안 던지면은 확실히 지렁이 미끼가 빠를 듯 합니다. 일단 지렁이 미끼로 더 바꿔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입질이 너무나 빨리 지금 첫저녁에 일찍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은 마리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사이즈가 문제인데 일단 첫 번째 월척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야, 나 가라. 너무 쉽게 나오는데? 붕어가 너무 쉽게 나오는데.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야, 옥수수인데 잔치가 건드나? 뭔데? 뭐냐? 동작이에요, 동작이. 이 번. 또 떨어져 버리네. 다시 올라온다. 다시 올라온다. 끌었다. 끌었다. 이야, 뭐야. 오우, 씨알이 좀 된다. 오우. 아이고, 아이고. 왜 이렇게 힘을 쓰냐? 오이차.
왜 이렇게 힘을 써? 뜰채로 떠야 되나? 고기가 안 보여. 고기가 안 보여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오, 역시 힘을 쓰네. 와, 사자 될 것 같은데요. 야, 지금 이 번대 사 점 사 칸입니다. 옥수수인데 지를 쫙 멋지게 한번 올렸다가 다시 떨어지는 놈, 다시 끝까지 쫙 밀어 올리는데, 오우, 힘을 써가지고 우측으로 살짝 넘어갔는데, 어우, 사이즈가 턱걸이 사자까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삼십팔. 아깝다. 아까워요. 자, 오, 지금 어두워진 지 한 시간도 지금 안 됐습니다. 월척이 두 마리가 나왔는데, 아, 오늘은 충분히 마리수에 잘하면 사자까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은 지금 초저녁이기 때문에, 아, 아침까지 가면은 말수에 에, 붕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것은 옥수수였고요. 지금 지렁이 두 대, 글루텐 지금 한 대하고 지금 나머지는 옥수수 넣어놨는데, 일단 옥수수의 반응이, 아, 씨알이 선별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살림망 떴다가 아침에 자, 보겠습니다. 살림망을 놓을 데가 있나? 아, 건너편 가로등만 아니면은 포인트는 좋은데 많이 안 올리네. 어이구, 많이 안 올려도 채때말. 예. 글루텐, 이거 한 대가 글루텐이야. 많이 안 올려서 챔질했는데 빠져버리네. 딱 한 대 글루텐 넣었는데 그게 입질하는데.
십일 번. 다 올라왔다 떨어져 버네. 빨리, 빨리 올라오네. 한 방이야. 찌를 그렇게 못 올리냐? 그 찌가 어디 갔어? 오, 붕어 달려있나 보다. 동작이네. 지렁이는 여지없이 동작이가 나오네. 지렁이는 동작이. 아, 다, 이걸 못 올리고. 이 번. 아, 못 올리고 쭉, 쭉, 쭉 뽑아 올려라. 아,
야, 저 많아.
그래, 그래, 더 올려. 아이고. 사 번 됐어. 사 번, 사 번, 사 번. 더 올려, 더. 그렇지. 더 올려, 더. 그렇지. 아, 글루텐인데. 씨알이 크지도 않는데. 자, 오라. 우후. 월척이요. 가만 있어라.
야, 지금 또 사 번대에서 한 마리 더 나왔는데, 어, 사 번대가 좀 그 약간, 어, 삼 번대에서 떨어지면서 약간 턱이 져 있는데, 턱 아래쪽에서 지금 세워놓는데, 어, 이놈은 글루텐에 옥수수 글루텐이 나오는데 씨알이 그렇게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. 삼십, 한 삼, 삼십삼 정도 될 것 같은데, 아, 지금 두 마리가 나온 뒤에 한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소강상태 이르다가 지금 열한 시쯤, 어, 됐습니다. 지금. 지금 이 번도 예신이 있다가 예신만 깜빡깜빡하고 찌를 제대로 못 올리는데, 글루텐도 찌를 많이는 안, 안 올립니다. 지금. 야, 나오면 씨알은 월척인데 이 상태로 가면은 아마 뜨문뜨문 뭐 두세 시간 만에 한 마리씩, 아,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새벽에 가면 조금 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. 씨알도 새벽으로 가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예상인데, 일단 월척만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. 지금.
입질 입질 이 번. 우측 이 번.
뭐 입질을 그렇게 하지?
까야 된다 이거.
야, 저 까면 어, 떨어져, 떨어져 버렸다.
저런 게 입질 하더라고요. 깠더니 고기가 크더라고요, 저런 것도.
그래요?
예. 입질한다. 끌고 가, 딱 까면 크더라고요. 끌고 가면 저런 입질이 크더라고요, 고기들이.
아이씨.
까, 까.
걸려, 저게?
입질을 그렇게 깜빡깜빡하고 말아버렸냐?
크지는 않네. 딱 월척 되겠네. 딱 월척 되려나? 아, 입질이 시원하지 않네요. 우측 십일 번인데 아까도 한번 살짝 올렸다 떨어졌는데 딱 턱걸이나 될, 될 것 같습니다. 시원하게 올려야 되는데 바닥이 깨끗한데도 시원하게 지금 안 올리고 있습니다. 찌를. 사이즈가 턱걸이가 될까 말까 하네.
입질 맞네요.
뭐냐? <laughs> 아이고, 붕어네. 뭐 이런 게 나오냐. 야, 밤 열두 시 이후로는 너무도 조용하게 지나갔는데 동토면서 한 마리 나오는 게 지금 아주 잔챙이가 한 마리 나왔는데 글루텐 맵기에 그래도 찌를 잘 어울립니다. 야, 야, 가라. 야, 초저녁 분위기만 해도 좋았는데 열두 시까지는 그래도 뜨문뜨문 입질을 해줘서 좋았는데 열두 시 넘으면서 침묵으로 들어가서 지금 아침까지 조용했습니다. 찌보기가 힘들어서 동튼이는 아, 우리 인간에게는 꼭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물과 불입니다. 아, 물은 부족해서 안 되고 어, 넘쳐나면 사고가 나는데 그래도 물은 어젯밤에는 저한테는 딱 맞은 그런 상황에 불은 좀 넘쳐났습니다.
어, 낚시는 어두운, 어두운 밤, 불빛이 없는 쪽에서 오롯이 케미만 어, 볼 수 있는 그런 밤이면 좋은데, 어, 어제는 밤, 밤에 불빛이 조금 넘쳐나면서 그래도 붕어도 같이 어, 넘쳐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예, 가을 시즌 되면은 각종 모임들이 많아지고 어, 행사들도 많아지는데 그때마다 꼭 첫 추위에 안전사고들이 발생하는데 명심해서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어, 행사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즐거운 가을 낚시 즐기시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